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필옵틱스 삼만 오천육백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삼만 육천 오, 아, 비중이 이십 퍼센트요?
예, 예.
삼,
나머지 주식은 육십 퍼센트 다 팔아놨고요.
네.
있는 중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음, 네, 뭐 일단 그러면 다행이네요.
예.
뭐 하, 일단은 중대한 결정을 내리셔야 되는 자리거든요.
예, 예.
어, 이게 지금 이 차트 모양 자체가요. 이렇게 잘 보세요. 이거 뭐 어려운 거 아니고 차트 어려운 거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눈으로 딱 보시면서 약간 있잖아요.
예.
이렇게 우리 왜 코브라 같은 거 그 뭐 보신 적 있으세요? 코브라?
예, 예.
티비에서 코브라 같은 거 보신 적 있죠? 그죠?
예, 예.
코브라가 보면은 이렇게 땅에 뱀이 이렇게 막 기어다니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딱 들고 있는 게 코브라잖아요. 그죠?
예.
요런 모양새가 나오면 제발 좀 사지 마세요.
아,
이런 거는 올라왔기 때문에 비싸진 거예요.
예.
비싸졌기 때문에 내려가는 일만 남은 건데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내려갈지 우리가 모르다 보니까 저기서 고가 매매라는 걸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안 내려가고 더 버틸 수 있는 거고 좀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매매해가지고 내가 차트를 보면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매매해가지고 어 아니면 말지 뭐 하고 나올 수 있는 정도의 쿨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예. 네.
이게 여기 올라왔을 때는요. 이렇게 코브라처럼 머리를 딱 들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기업의 가치나 실적, 전망 이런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거품이에요.
아,
그 전부 다. 그러니까 이 거품 언제 빠질까인 거고 마지막 폭탄 돌리기 하고 있는데 그 폭탄 마지막에 누가 질 거인 것인가인데 내일부터 빠지기 시작하면 시청자님이 쥐고 있는 거예요.
예.
폭탄을. 그냥 폭탄 돌리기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이런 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올라온 종목을 제발 좀 사지 마라 라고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막 진짜 무릎이라도 한번 꿇을까요? 제가 진짜로? 왜 이렇게 고가에 사는 거죠?
예.
근데 부탁 좀 합시다. <laughs> 환장하겠네 진짜. 아유, 제가 저한테 좋은 게 아니라 시청자님들한테 좋은 거라니까요. 여기 안 사면.
예.
그래서 제가 환장하겠습니다. 정말로. 아, 제가 속에 천불이 납니다. 어쨌든 이거 지금 시청자님께서 대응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단계는 차트가 무너지면 손절하셔야 돼요.
그럼 이게, 예, 예, 예.
그래서 차트상으로 삼만 이천 원 무너지면 손절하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현금이 있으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을 저점에서 코브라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사야 되는 거예요.
예.
제가 늘 방송에서 이야기하지만 강남처럼 강남 땅이 된 땅을 사지 말고 강남처럼 될 땅을 찾자.
네.
그게 투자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이 무너지면 손절하시고 어, 다른 종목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 예.
저기가 안 무너지면 차트상 반등이 나갈 수 있는 자리가 맞습니다. 반등 나가면은 삼만 칠천, 팔천 원 여기서 큰 수익을 내는 건 목표가 아니에요. 원래 이런 자리 들어가면 짧게 수익 내고 나오는 걸 목표로 잡거든요. 그래서 삼만 칠천, 팔천 원쯤에 그냥 반등 나오면은 수익 바로 챙겨가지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